부모님의 허리가 점점 구부정하게 굽는 것 같다면 대책이 필요합니다. 원인은 좁아진 척추관에서 시작될 가능성이 큰데요. 나이가 들수록 허리 통증을 당연하게 받아들이지 말고 질병으로 인식해야 합니다. 건강 삼육오입니다.
중년 이후 심해진 허리 통증, 디스크 치료를 오래 받아도 차도가 없나요? 만약 허리를 구부릴 때 통증이 줄어든다면 척추관을 살펴볼 차례입니다.
척추에서 퇴행성 변화의 시기를 살펴보면 우선 이제 디스크부터 시작하게 되고요. 그 이후에 점점 신경관 주위에 후관절이라든지 후종인대들이 두꺼워지면서 협착증으로 진행을 하게 됩니다. 따라서 젊은 층에서는 디스크가 주된 증상이고요. 노년층에서는 주된 증상이 협착증입니다.
척추관 협착증은 여성 환자가 남성보다 두 배나 많습니다. 대부분 오십 대 이후로 폐경 이후 척추 구조물이 빠르게 약해지면서 진행합니다.
간헐적 파행이라는 것은 척추가 협착증에서 주된 증상이고요. 어떤 증상이냐면은 이제 오래 서 있거나 걷게 되었을 때 허리 요통에서 시작돼서 점점 이제 허리 허벅지 그리고 무릎 아래로까지 이렇게 저리고 시린 증상으로 나타납니다. 이후에 이제 앉거나 허리를 굽히게 됐을 때 또 증상이 완화되는 이런 증상을 말합니다.
허리가 점차 아래로 굽는 것도 나쁜 신호입니다. 노년기 꼬부랑 할머니를 만드는 원인도 척추관 협착증에 있습니다.
협착증을 오래 치료하지 않고 방치를 하게 되면은 환자분들이 굽은 자세가 점점 편하시기 때문에 그런 자세를 유지하려고 하시고, 또 부가적으로 허리 기립근이라든지 엉치 근육이 같이 약해지면서 기립 자세보다는 굽은 자세를 또 선호하게 되면서 점점 이제 굽은 자세를 유지하게 됩니다.
척추관 협착증은 대부분이 노인 환자이기 때문에 수술법도 그에 맞게 발전했습니다. 당뇨나 고혈압이 있어도 수월하게 치료받을 수 있습니다.
척추관 협착증 환자분들이 아무래도 고령이다 보니까 이제 수술적 치료를 하게 되지만 어, 고령을 감안해가지고 척추 마취 하에서 어, 간단하게 이제 내시경이라든지 미세현미경을 통해 가지고 신경 좁아져 있는 그런 부분들을 제거해 줌으로써 신경관을 충분히 넓힐 수가 있습니다.
퇴행성 척추 질환은 예방이 쉽지 않습니다. 이 생활 속에서 허리 부담을 줄이도록 하고 가벼운 산책으로 허리 통증을 관리해야 합니다. 건강 삼육오였습니다.